죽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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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도야, 내가
지랄하고
널 손질해줄게.
자빠졌네.
짠.
안녕하세요, 코드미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호구입니다.
오늘 뭐하러 왔죠?
도장이 여기 수도권 지역은 다 문을 닫았지 않습니까? 지금 일주일 더 연장된,
그렇습니다. 연장된 <laughs> 오뎅.
연장된 상황인데 어, 우리 잠들어 있는 죽도들을 지금 보고 싶어서 나왔는데 나온 김에 죽도를 좀 손질을 해주려고.
네. 손질을 할 줄 아시나요?
여무과가 알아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분해하는 거를 찍고 이거를 그냥 역순으로 돌리면 완벽한 조립 방법이 되지 않을까. 분해는 조립의 역순?
Inversion.
Inversion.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죽도 분해 조립을 위한 재료들입니다. 그냥 분해 조립만 할 건 아니고요. 자, 여기 김호구 씨, 김호구 씨가 쓰는 죽도가 있습니다.
네, 이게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여모구에게 선물 받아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의 한 십 개월 정도 쓰고 있는 죽도인데요. 길이가 사실 길어서 한번 접었어요. 요거를 한 단을. 그런데도 아직 길어서 요거를 오늘 좀 줄여볼 생각인데 한번 이 길이 재는 법은 아마 다, 다들 아실 거예요. 오른팔을 이렇게
왼팔입니다. <laughs>
<laughs> 아! 왼팔을 나나나나나 마카레나 <laughs> 나 마카레나 마카레나를 추다가 이렇게 막 <laughs> 간지러 세워준 다음에 얘를 이제 죽도를 아이고 죽도를 이렇게 이렇게 잡듯이 이렇게 네, 수직으로
빨리. <laughs> 자, 왼팔을 뭔지 모르 쏙 그대로 수직으로 세운 다음에
세워서 잡습니다.
그러면 사실 사실상 한 삼, 사 센티미터?
네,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남는 것 같네요. 네, 지금 여모구 씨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둘 다 비슷하게 모자란 것 같아, 그치? 이 길이가 안 맞으면은 어깨가 틀어진다 그래요. 이 병역을 다 빼냈습니다.
더럽고 떡 졌어. <laughs> 더러워.
<laughs> 자, 이제 이거를 뒤집어야 됩니다.
네.
뒤집어 보시죠.
버릴 뻔해. 음.
이렇게 손가락을 병역을 찢어 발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오! 어, 재밌다.
응?
<laughs> 됐다.
됐다. 복주머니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응.
그러니까 좀 이따 치실로 이거를 꿰매서 복주머니를 만들어야 돼요.
네. 왜 치실로 해야 돼요, 근데?
치실 튼튼하대. 이제 길이를 잘라버리면 되는데요. <laughs> 너 거는 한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자르면 되니까 내가 봤을 때 한 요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직선으로 잘라야 돼.
아. 이렇게 자르면 직선이지?
응, 그치. 그 정도 자르고, 어?
자른다? 오씨, 나 못 자르겠어.
잘라!
어.
잘 들어, 가위.
어.
다이소 이천 원.
약간 삐뚤은데? 삐뚤, 살짝 삐뚤.
그러다가 너 나중에 한 손만, 한 손 검 된다.
아니, 아니.
<laughs>
나 죽도 새로 하나 살라고. <laughs>
저 같은 경우는 한 요만큼만 자르겠습니다. 더 자를까?
아니, 아니야. 자르지 마.
와우.
오. 곱창 먹을까?
어? <laughs> 이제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재야 돼. 일 센티미터를 재서 먼저 줄을 그어놔야 돼. 일 센티미터를 줄을 그어줍니다.
음.
왜 줄이 삐뚤어졌어?
아니야, 이게 삐뚤어서 이걸 잘 맞춘 거야.
그리고 각 여기마다 네 개씩 하라 그랬어. 네 개씩. 하나, 둘, 셋, 넷. 그러면은 한 요 정도. 하나, 절반에 하나. 네 개 맞나?
세 개째 이게 어떻게 네 개?
사 등분을 했구나. 네 개를 한 게 아니라. <laughs> 이제 치실.
응.
치실과 좀 큰, 크고 두꺼운 바늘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주머니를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한번 여기를 한 바퀴를 쭉 돈 다음에 한 번에 찍. 이거 아까 쓴, 아까 자른 이거를 골무로 쓰면은 되는 거야.
아, 아직 안 당겼는데 이제 당기기만 하면 되는데 요거 이렇게 쭉 당기면
응. 코코몽.
오므라집니다. 그쵸? 아주 기를 쓰고 다시 뒤집고 있습니다. 이렇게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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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 괜찮은데요?
<laughs>
나름 괜찮게, 네, 괜찮게 됐는데?
나쁘지 않은데 모양이? 그치?
오, 성공했다, 성공.
이게 뭐야? <laughs> 뒤집었는데 <laughs> 뒤집었는데 원래 이렇게 면이 나와야 되거든요?
뭐지? <laughs>
얘는 지금 이렇게 추러스 같이 면이 나왔어. 뭔가 아주 중대한 실수를 저지르고 만 김호구인데요.
다시, 다시 뒤집어서 다시 해야겠.
해야게. <laughs> 이렇게 꿰매면 여기가 복주머니처럼 됩니다.
응.
근데 여기가 이제 조금 불완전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순간접착제를 한번 발라줄게요.
네. 요 꼬다리에.
아, 이거 같은 경우는 도장 바닥에 흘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붓, 붓으로 돼 있네. 오, 좋다 요즘에는. 저 하나 더 완성했습니다. 오, 이거 모양 더 예쁘다.
오, 잘 됐는데?
약간 떡같이 됐어.
오, 잘 됐다.
지금 이 차 시기를 김호구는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그냥 아예 여기를 안에 넣어버리고 여기 깨끗한 면으로 쓰려고
그 가능할지 잘 모르겠는데 해보겠대요. <laughs> 병역을 하나 사는 게 맞지 않나.
죽도를 사야죠. <laughs>
죽도를 사봤자 어차피 너 팔에는 또 짧을 거 아니야, 길 거 아니야. 그럼 또 이 행동을 해야 합니다.
어쩌죠? 아, 이거 뭐야?
거꾸로 했죠.
<laughs> 쫙쫙 붙네. 가죽이.
여러분, 이 끔찍한 몰골을 보세요.
아,
<laughs>
끔찍하다뇨, 남의 죽도한테.
Votre toast, je peux vous le rendre, Seigneur, Seigneur, car avec les soldats, oui, les toreros peuvent s'entendre. Pour plaisir, pour plaisir, ils ont les combats. Le cirque est plein ce jour de fête, le cirque est plein du haut en bas. Le spectateur est dans la tête, le spectateur c'est un tel à grand fracasse. Apostrophe, puis c'est tapage, pour rester jusqu'à la purée.
어쨌건 지금 이렇게 마무리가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이게 그냥 죽도예요. 삼 구 죽도고 길이를 보면은 한 요 정도, 한 삼 센티미터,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줄였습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가. 드디어 우여곡절을 지나 <laughs>
완성했습니다. 진짜 아랫면 보여줘. 아, 거의, 거의, 어, 거의 딱 맞는다고 볼 수 있겠다.
딱 맞죠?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왜 이렇게 짧아?
짧아, 어,
했는데 막상 되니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 팔도 어? 왜 이렇게 짧아? 할 만큼 팔이 짧단 얘기죠.
그냥 저만의 이야기는 아니죠.
<laughs> 자, 안 줄인 죽도 이렇게 접고 요 정도.
는 지금 여기 되면 네, 이만큼이 남죠. 어, 왜 이렇게 짧아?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이럴 수가 딱 맞잖아! 좀 더 편한가요? 휘두를 때?
편하긴 편한데 무거워요. 무겁게 팔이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지는 감이 있습니다.
아, 좀 무겁게.
어떤 거 같아?
이, 나 확실히 편한 것 같아.
그래?
그리고 뭔가 난 가볍게 느껴지는데?
칼이 가볍다고?
아, 내가 보기엔 코등이를 안 껴서 그런가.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laughs>
날씬한 죽도를, 아니지, 딱 맞는 죽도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저희와 함께 따라해 보세요. <laughs> 죽도가 너무 짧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당신 팔도 그만큼 짧은 거니까.
안녕.